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강해 3부 3의 지침인 십계명 제30과 49문에서 52문. 이 계명이 무엇입니까? 이 계명은 너를 위하여 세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안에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하신 것입니다. 이 계명에서 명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50문에서 이 계명에서 명하는 것은 하나님이 자기 말씀 가운데 정하신 종교적 모든 예배와 규례를 받아 순종하며 깨끗하게 온전하게 지키라는 것입니다. 51문 이 계명에서 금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계명에서 금하는 것은 형상으로서 하나님을 예배하거나 그의 말씀을 가운데 정하지 않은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금지합니다. 52문 이 계명을 지키라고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계명을 지키라고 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의 주권자가 되시며 우리의 소유자가 되시며 홀로 자기에게만 예배하는 것을 열망하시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대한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4절에서 6절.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안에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49문에서 52문에 대한 성경적인 설명은 첫째는 우상을 만들지 말라. 출애굽기 20장 4절 5절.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고. 둘째는 하나님의 형상도 만들지 말라.
출애굽기 32장 3절 5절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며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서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혹시 하나님을 섬기려는 의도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을 애굽에서 구원해내신 하나님을 섬기려는 의도로 송아지 형상을 만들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셨습니다. 다음 구절은 하나님의 진노를 보여줍니다. 출애굽기 32장 7절에서 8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로마 가톨릭의 위험성, 그들은 종교교육을 위해 하나님의 성인들의 형상을 만들었다고 주장하지만 실제로 그것들을 우상처럼 섬기고 있습니다. 이것은 십계명의 2계명을 어기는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셋째는 만든 우상을 섬기지 말라. 출애굽기 20장 5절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우상을 만들어서도 안 되고 만든 우상을 섬겨서도 안 됩니다. 넷째는 우상을 섬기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성경은 우상을 섬기는 일이 어리석은 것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44장 15절에서 17절 이 나무는 사람의 땔감을 삼는 것이거늘 그가 그것을 가지고 자기 몸을 덮기도 하고 불을 피워 떡을 굽기도 하고 신상을 만들어 경배하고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엎드리기도 하는구나. 그 중에 절반은 불에 사르고 그 절반은 고기를 구워 먹고 배불리며 또 몸을 덮게 하여 이르기를 아, 따뜻하다. 내가 불을 부었구나 하면서 그 나머지를 신상고 자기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그것에게 기도하여 이르기를 너는 나의 신이니 나를 구원하라 하는도다.
다섯째, 우상을 섬기면 하나님이 질투하신다. 출애굽기 20장 5절 하반절에 나 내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죠. 질투는 사랑의 표현입니다. 사랑하지 않는다면 질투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를 질투하신다는 것은 우리로서는 대단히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여섯째는 하나님의 상벌은 확실하다. 출애굽기 20장 5절 6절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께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하나님은 우상을 섬기는 자들에 대한 형벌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에 대한 축복을 더욱 강조하십니다. 출애굽기 20장 5절 6절에서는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여섯째, 우리들의 우상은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자신이 우상을 섬기지 않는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곧 우상입니다. 돈, 명예, 자녀, 외모, 학벌 등이 우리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20장 5절 나 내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하나님은 우상을 섬기며 질투하시는데 질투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입니다. 사랑하지 않는다면 질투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를 질투하신다는 것은 우리로서는 대단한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여섯째는 하나님의 상벌은 확실합니다. 출애굽기 20장 5절 6절 나를 미워하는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까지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하나님은 우상을 섬기는 자들에 대한 형벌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섬긴 자들에 대한 축복을 더욱 강조하십니다. 일곱 번째, 우리들의 우상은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자신의 우상을 섬기지 않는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곧 우상입니다. 돈, 명예, 자녀, 외모, 학벌 등이 모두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역사를 통해 소중한 교훈을 배웁니다. 여호수아 이후 사사시대의 특징은 그들이 보고 들었던 하나님의 인격과 사역을 제대로 교육하지 못하여 바알을 위시한 각종 우상숭배를 물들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이웃나라들에 의해서 숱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사사시대 이스라엘의 타락과 외부적인 원인은 가난에 맞는데 바알 숭배 사상이었지만 그보다는 내부적으로 이 계명을 자녀들에게 제대로 가르치지 못한 데 더 중요한 원인이 있습니다. 이 계명은 가정에서부터 시작하여 민족의 흥망성쇠를 결정지을 만큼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아합 왕 때 바알 신앙이 최고조에 이릅니다. 그 이유는 그의 아내 이세벨이 바알 선지자들을 세우면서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였기 때문입니다. 그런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왕궁을 책임지고 있던 오바댜를 들어서 여호와의 선지자 100명을 살리도록 하셨습니다. 여호와를 극진히 경외하던 오바댜는 일사각오의 신앙으로 100명의 선지자들을 굴에 숨기고 그들에게 양식을 몰래 공급하였습니다. 오바댜가 이런 담대한 믿음을 지니게 된 배경이 어디에 있을까요? 그는 어릴 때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였습니다. 왕상 18장 12절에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오바댜가 어릴 때부터 가정에서 이 계명을 철두철미하게 배우시리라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신실한 동역자 디모데의 일생도 우리에게 교훈하는 바가 큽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가정에서 신앙교육을 잘 받았습니다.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에 속해 있더니 내 속에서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디모데후서 1장 5절 말씀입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공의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디모데후서 3장 15절 말씀입니다.
생명신학이 오직 성경에 근거하여 성경이 답이다를 외치면서 하나님 말씀을 전수하고 몸부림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육신의 자녀와 믿음의 자녀들에게 이 계명을 가르치는 것보다 위대한 교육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계명은 가정과 사회와 민족의 흥망성쇠를 좌우하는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것은 왜 어리석은 일입니까? 지금 우리들이 우상으로 삼을 위험성이 있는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돈과 명예, 자녀, 외모, 학벌 중에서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를 구속하신 하나님만 섬기라고 하십니다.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상은 만물을 섬기는 것이면 피조물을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우상을 만들지도 말라고 하셨습니다. 만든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하십니다. 우상을 섬기는 데 대해서 하나님께서 상과 벌이 확실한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들의 우상은 돈과 명예, 자녀, 외모, 학벌 중에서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제거해야 될 것입니다. 오직 복음을 위해서 마태복음 6장 33절을 위하여서 사용받아야 될 청지기 사명의 모든 것들입니다. 디모데와 같이 어릴 때부터 신앙교육을 잘 받아서 오직 성경에 근거하여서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합니다. 오바댜 같은 선지자를 되어서 하나님께 쓰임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계명을 통하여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메시지 전달자 차에스더 목사, 나레이션 차에스더 목사. 방송 선교를 위하여서 구독, 좋아요로 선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